잠깐만요. 당신이 양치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것을 안 하면 치과 비용 10배 폭탄을 맞게 될 확률이 99%입니다. 칫솔이 치아 표면의 60%만 닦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나머지 40%는 치아와 치아 사이에 숨어 있습니다. 이곳의 음식물 찌꺼기가 당신의 치아를 조용히 파괴하고 있습니다. 양치 후 반드시 치실 또는 치간 칫솔을 사용해야 합니다. 칫솔이 닿지 않는 곳을 청소하는 단 10초의 노력이 충치와 잇몸병을 예방해줍니다. 이 40%를 방치하면 결국 치주염으로 발전합니다. 잇몸뼈가 녹으면 양치도 소용없고 결국 치아를 잃고 개당 100만 원이 넘는 임플란트 시술을 받아야 합니다. 초기 비용의 10배가 넘습니다. 오늘부터 치실과 치간 칫솔을 꼭 사용하세요. 양치 후 10초 투자로 수백만 원의 치과 비용을 아끼고 당신의 치아 수명을 2배로 늘릴 수 있습니다.